자, 최근 흐름이 좀 안 좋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한 앞으로 대응 방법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좀 밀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희가 기대했던 포인트는 이제 일봉 기준 122평 라인 하단 잡고 슈팅 나오지 않겠나 라는 부분을 기대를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몇 거래 전에 이탈 마감이 나왔고, 저희가 기준선으로 드렸던 일봉 122평 이탈 마감 후 지금 좀 밀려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관련된 이슈 체크를 좀 해봐야 되겠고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야 될지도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일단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24일경에는 무조건 쓸어 담으셔야 되는 구간이다 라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일봉 기준 122평 지지가 강력했고 라인 이탈이 없다면 슈팅이 거의 당연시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전제가 있었겠죠. 전제는 일봉 기준 122평이요. 그러면 이거 이탈 마감 시에는 매도였는데 대략 보시는 것처럼 23만 후반대 매도가 나왔던 모습이죠. 자, 관련해서 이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종목명 SK바이오사이언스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16조대 기록하고 있죠. SK라는 이 명칭이 상호가 주는 그 메이커가 굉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백신 같은 경우도 국가 간 거래에서 SK 신뢰 그런 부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이 되었고, 또 SK바이오사이언스 역시 강한 흐름을 또 이어왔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에서 하고 있는 일들은 간단하죠. 네, 업종을 보시면 생물학적 제재 제조업 해서 백신 제품 제재 제조 사업을 영위 중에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추가적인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인천 송도에 토지 매입을 했다. 이거 중장기적인 로드맵 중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RNPD 센터 구축을 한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의 이제 공매도 폭탄이 좀 나오고 있다 라는 내용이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주된 하락 요인이 됐던 것 같은데, 노바백스 등 다양한 역할들을 이어가고 있지만 어쨌든 이 투심 관점에서 이 공매도를 때리는 세력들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볼 때 약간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포스트로 인한 거품이 좀 줄어드는 단계로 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바닥 가면 주워야 되겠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박혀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저희는 이게 그냥 이렇게 가기를 좀 기대를 했었죠. 네, 어쨌든 라인이 이탈되었기 때문에 매도 포인트가 나온 것은 저희가 부정할 수 없고요. 중요한 건 이제 향후 대응입니다. 라인이 이탈된 만큼 바닥을 어디에 다지는지, turnaround가 어디에 나오는지가 중요하고요. 그렇게 봤을 때.
참고 및 기준 라인으로서 60분봉 62평 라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이탈 지금 되어 있는데 다시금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고요. 62평이 내려오면서 크로스가 형성이 된다면 다시 재접근이 가능한 구간이 올 것이고요. 그러지 않고 예를 들어서 62평 이렇게 내려가는데 주가가 여기에 닿지 않고 이렇게 내려간다. 그럼 둘이 같이 내려가겠죠. 그러면 그때는 크로스가 형성되지 않을 거고 매수 포인트도 오지 않을 겁니다. 해서 일단은 관망 관전을 좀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더 시간을 두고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